토란과 들깨의 만남. 오.
아, 한 소끔 푹 끓으니까 어느덧 고소한 냄새가 퍼집니다.
야, 승윤 씨 이제 다 됐다.
네.
우리 퍼서 먹자고 이제요. 예.
이 토란이 또 겨울철 영양재료잖아요. 이거 한 그릇이면 이 속까지 따뜻해지는 게 추위에도 끄떡 없겠어요. 그죠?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먹어봅시다.
아.
예.
오, 요 토란.
예, 토란 이게.
오, 크다.
자.
음. 음, 음. 음.
맛있죠?
토란이 예. 감자 맛이 살짝 나는 게, 그리고 일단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게.
예. 그렇죠, 부드럽고.
아, 잘 넘어가요.
예.
아, 이거 아이들이 왜 좋아했는지 알 것 같아요.
예.
위에 또 들깨가 감싸고 있잖아요.
네.
고소함에 고소함을 더한 맛. 뭐 건강에도 좋고.
예. 예.
아, 요 깻잎을 또 상큼하게.
그 깻잎 아니요.
이 깻잎이 아니라고요?
음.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이거 깻잎인데요.
깻잎 아니요.
그럼 뭐예요, 이게?
생강나무 잎 장아찌.
생강나무 잎과 가지에서 생강 냄새가 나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주변에 생강나무가 많아서 봄이면 꼭 담가두고 일 년 내내 향긋한 맛을 즐긴대요.
이게 그냥 장아찌로 해가지고 먹으면 간편하고 맛있다니까.
어, 그 깻잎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런 소소한 일상이 인생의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네.
보다 이게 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야, 이제 요거만 들어가면 이제 완성이니까 됐어.
아, 이것만 들어가면 완성이에요?
예.
아, 뭐 고추장이나 된장 같은 거 안 푸나요?
아유, 우리는 이거는 버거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맑은 탕을 먹어야 돼요.
네. 네.
많이 납니다.
아, 그냥 이대로 맑은 탕으로?
예, 이대로만. 예, 맑은 탕. 예.
아.
진짜 맛있어. 시원할 겁니다.
아, 저는 뭐 고추장이나 뭐 다른 양념들이 들어.
아차, 빠졌다.
아, 그 빠졌어요?
예, 간장이 빠졌다.
아, 간장.
<laughs> 예, 이게 남은 게 요거밖에 없는데, 이게, 이게 친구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주신 건데, 이제 이게 요거밖에 없네요.
음. 네. 어.
조선 간장이라 하잖아요.
아, 소중한 간장이네.
그렇죠. 아유, 야, 질리로.
주세요, 주세요. 아, 형님 보기보다 힘이 좀 약하시네요.
아, 예, 해봐요, 그럼.
그래, 승윤 씨, 뭐예요?
아유.
승윤 씨까지 왜 이래? 힘 좀 써봐요.
아, 열면 안 되는데. 열었어요? 와, 나보다, 세, 나보다 세네.
굉장히, 아니, 굉장히 소중한 간장인가 봐요.
예.
와, 이렇게 꽉 닫은 거.
자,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간장이 들어가는데요. 어린 시절 어머니가 산에서 버섯을 따다 끓여주던 국인데 거기에 꼭 조선 간장이 들어갔대요.
이렇게 소금만 넣으면 이 맛이 안 나. 근데 이 조선간장이 들어가야만이 되는 거야, 우리가.
음. 그 어떤 그 요리에 대한 확실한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저 해 먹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이게 뭐 따님들이 와서 뭐 어떤 음식 해달라고 그래요?
예. 가끔씩 뭐 팥죽도 해달라고 합니다.
아, 팥죽.
예.
어, 팥죽도 되게 잘하시나 봐요.
음, 어렵게 안 합니다. 간단하게 그냥 <laughs> 쉽게.
요즘 젊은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팥죽 잘 안 좋아하거든요.
음. 아, 근데 또 제가 먹고 싶어서 한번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걸. 근데 해놓으니까 잘 먹더라고요.
어쨌든 기대가 됩니다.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아, 이 자신감.
아우, 자신 있어요. 예.
자, 친구분 어머니 간장 덕분에 오늘 저녁은 더 특별한 음식을 맛볼 수 있겠습니다.
밥이 잘 됐나? 한번 열어볼까요?
오!
야, 밥은 뭐 예술인데요?
오!
자, 수확해 저장해뒀던 시원한 무로 맛을 내고 산속에 소고기로 불리는 표고버섯을 넣은 요 맛깔스러운 국까지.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먹어봅시다.
네. 일단 이 표고.
음.
아, 표고의 맛이 제대로 느껴지네요, 정말.
예. 또 무를 많이 넣으니까 무 맛, 그 시원한 맛.
음.
그쵸, 무는 또 겨울 보약이라고도 하잖아요. 예, 말이 필요 없죠 뭐. 아.
밥이랑도 같이 먹어도.
네. 그리고 아, 도라지와 표고가 들어간 밥.
음.
음. 음.
원래 이 도라지가 좀 센 걸로 먹으면 원래 좀 씁- 쌉싸름한 맛이 나잖아요.
밥이랑 같이 해서 그런지 그런 맛이 전혀 없고 그 도라지의 향만 있어요.
예. 예. 예.
그 형님은 어렸을 때 어머님의 이 맛이 그리워서 또 이렇게 또 해서 드시잖아요.
그러죠.
근데 형님 자제분들이 또 이 맛을 또 못 잊을 것 같아요.
예.
나중에 또 이 맛을 내기 위해서 또 이걸 또 해서 먹을 것 같아요.
어.
아, 왜냐면 이 맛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요.
그러죠.
그 역시 아이들의 고마움을 평생 잊을 수 없다는데요. 마음이 열리니 가슴속 깊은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큰딸이 먼저 자퇴를 하게 돼요. 예. 자퇴도 하고.
풍미가 더 좋아진대요.
와, 색깔 참 예쁘네요. 이 보랏빛이 나는 게.
예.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보랏빛 향기. <laughs> 저는, 예. 예.
배경음악 좀 깔아주세요. 네.
<laughs> 보랏빛 치킨.
예.
아, 승윤 씨 보랏빛 치킨이 마음에 드나 봐요. 노래까지 부르고. 달군 돌판에 고기를 구우면요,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아서 더 부드럽다는데요.
아, 돌판과 치킨의 만남.
예.
돌치킨.
돌치킨. 아.
어, 이렇게 양념이 타지도 않고, 어, 기가 막히네요, 정말.
아우, 침이 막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오, 하나도 안 탔어요.
예. 하나도 안 탔죠.
네.
예.
음, 아, 이 냄새.
음.
아, 네.
드셔보세요, 먼저.
같이 드시죠.
예. 음, 부드럽고 좋은데. 예.
진짜 놀랍네요.
뭔가, 예, 예.
진짜 단순해요, 사실. 그 도라지 발효액이랑 마늘이랑 고추장 딱 세 가지 들어갔거든요.
어, 다른 거 안 들어갔잖아요.
다른 거 하나도 안 들어가고.
예, 예.
근데 이렇게 놀라운 맛이 나네요. 와, 이건 진짜 환상인데? 그리고 돌판에 구웠기 때문에 뭐 골고루 잘 익어서 그런지 되게 부드럽고,
예. 예. 진짜 먹을만 하죠.
아, 이거 먹을 만한 정도가 아니라
근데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아, 왜 이래요, 이거 발가락이. 이거 뭐야, 발가락이.
아, 죄송합니다, 이게.
<laughs> 아, 불쌍해서 양말 하나 줘야 되겠네요, 진짜.
아, 최고.
예.
<laughs> 하필이면 구멍이 나 있냐. 아, 이게 명색이 연예인인데, 아, 양말에 구멍이 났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유.
아, 꼬매서 신어야지.
꼬맸어요.
네.
아까 운동화 사지 마요, 운동화. 예. 운동화 사지 말고 양말 사, 양말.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승윤 씨를 위한 특별한 요리니까요. 많이 드시고 양말 사는 걸로. 아, 근데 이것도 뭐예요?
아니, 이건,
어, 이거 혹시
아니, 이건 산삼주 지금 드시게요?
예. 먹어야죠. 오늘 뭐, 안주도 좋은데 한 잔 해야죠.
어우, 어우, 또 산삼주를,
그래, 한번 먹어봅시다. 그리고 또, 제 전용 술잔. 예.
아, 어우, 이 밥그릇에다가.
예, 제 전용 술잔입니다, 이게. 아이고, 이거, 아, 다 따시네, 그래도.
아우, 자꾸 웃음이 나지. 아, 자, 자, 아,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산행 중에 캔 산삼으로 이 년 전에 담갔다는데 이걸 또 아낌없이 내주네요. 아.
건강을 위해서.
네.
예.
자, 건강을 위하여.
위해서.
아,
음, 향 난다. 어때요? 코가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와, 코도 뚫리면서, 가슴도 뚫리면서, 귀도 뚫리면서
예. 예.
맛있어요. 하, 이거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이게.
아,
저렇게 먹고 뭐 건강하면 되는 거죠, 뭐.
건강하겠습니다.
네.
아, 참. 어, 참.
매 순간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니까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젊은 날의 선택은 옳았고 덕분에 그는